안녕하세요, 아금입니다. 저번 영상인 40% 하락한 서울 건물에 이어 2월 28일에 낙찰된 물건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번 물건은 이미 낙찰된 물건인데요. 바로 2023 타경 542461의 3번 물건입니다. 무려 감정가 대비 66%까지 하락한 건물인데요. 이 물건을 소개하는 이유는 저번 영상과 같이 물건이 정말 희귀한 케이스가 아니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어서 올렸습니다. 잘 찾아본다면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함께 공부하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영상을 올려봅니다. 해당 물건은 2023 타경 54261 사건에서 세 번째 물건인데요. 보통은 이렇게 괄호 안에 숫자가 매겨져 있다면 한 채무자로부터 여러 물건이 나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좋은 물건이라면 유찰이 많이 되지 않는 것이 상식인데요. 그런데 이 물건은 어떻게 66%까지 하락했는지, 낙찰받는다면 이 물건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셨나요? 감정가에서 66%가 하락했고 약 3,500만원 정도가 있으면 도전할 수 있었던 이 다가구 주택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이야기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2023 타경 542461-3번 이 물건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 있는 다가구 건물입니다. 다가구 건물임에도 감정가가 4억이 안되는 3억 8,400만원대라면 굉장히 저렴한데요. 그 이유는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천 중에서도 완전 구도심 중 한 곳인 미추홀구의 끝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구도심이라서 외면하는 것은 아직 이 물건의 가치를 100% 보지를 못해서 그런 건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임차 수요가 있는 곳인가? 두 번째, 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인가? 세 번째, 가지고 있는 토지가 평균 이상의 토지 지분을 갖고 있는가? 입니다. 이 물건은 이 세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곳은 근처에 인천에서 가장 큰 대학인 인하대가 있습니다. 많은 대학교 순위평가가 있지만 중앙일보 대학 순위에서는 인하대가 현재 15위입니다. 15위 정도면 학생 수가 당분간 줄어들기가 쉽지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교육 전문신문 베리타스 알파의 기사에 의하면 2025년도 인하대 수시 경쟁률은 최저 1대1에서 최대 7.49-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아직 인하대의 학생 부족은 시기상조인 것 같은데요. 또한 채무자를 보시면 용현 3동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입니다. 이 말은 즉슨 원수에게 권하는 3대 부동산 중 하나인 지주택인데요. 비록 지주택이긴 하지만 분명 개발 가치가 있는 곳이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이 물건의 지도에서 남쪽으로 보시면 많은 개발이 이루어져 있음을 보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학익 SK뷰나 주안 파크자이나 용현 SK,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청약을 하는 CTOCL, 그리고 조금 더 옆으로 가면 송도역 KTX 래미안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어떠신가요? 학생 수요와 개발 가능성 둘 다 가지고 있다면 저번 영상 중 이대앞 다가구 건물과 석관동 상가주택이 생각이 나실 수도 있을 텐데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 1층부터 3층까지 각 임차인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중 1층과 2층 임차인은 보증금과 월세를 이야기했고 해당하는 권리를 행사하거나 포기를 하였습니다. 아마 포기한 세대에서는 이미 보증금을 다 까먹어서 보증금을 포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닐 수도 있는데 아마 제 생각에 그렇게 사료가 됩니다. 문제는 3층은 원룸과 투룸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이고 이거는 건축물 대장으로 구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나머지 층들이 아직 보증금이 확인이 안 되고 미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네이버 부동산이나 그런 걸로 파악을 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 1, 2층보다는 보증금과 월세가 낮다는 것으로 예측할 수가 있는데요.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 보면 투룸은 500만원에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40 미만, 원룸은 그 미만으로 시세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임차금으로 인한 리스크는 많이 적어 보입니다. 문제는 2023년도 2월 14일에 토지에 가압류를 건 사람이 있는데요. 이 땡땡씨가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마 이것과 임차금 미상으로 인한 유찰이 많이 되지 않았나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말소 기준 등기를 기준으로 배당 순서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23년 11월 6일 채권자 이 경매로 넘긴 채권자 김땡땡씨가 약 7,080만원 정도를 청구하였는데요. 임차인들은 전입세대 확인서를 통해 4개 세대 모두 말소 기준 등기보다 빠르게 전입을 하였고, 또한 소액 임차금 범위 내에 보고를 받아 임차금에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토지에 걸어둔 이 땡땡씨는 23년 2월 14일에 가압류를 걸었는데요. 말소 기준 등기보다 빠른 셈입니다. 하지만 최저 입찰가인 1억 3,188만 4천원의 낙찰을 받는다고 해도 이 땡땡씨의 6,761만 3천원과 남은 금액을 채권자인 기땡땡씨가 배당을 모두 받을 수 있으므로 해당 경매에 또 다른 권리 관계가 없다면 권리 분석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낙찰가는 1억 7,300만 원으로 채권자로 보이는 김땡땡씨와 이땡땡씨 그리고 임차인들까지 모두 해결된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는데요. 아마 채무자인 용현 3지주택조합까지 배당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되게 안전한 물건이 되었죠. 이 물건 아래 인하대 중심으로 보시면 미추홀구는 꽤나 큰 개발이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입주 10년 이하 300세대 이상 아파트 단지를 둘러보면 84제곱평형은 약 6억에 가까워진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 부동산 시장 상황과 미추홀구의 과잉 공급으로 인해 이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여기서 조금은 더 오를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인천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인구가 증가하는 몇 안 되는 도시 중에 한 곳인데요. 해당 물건의 토지를 보시면 토지가 무려 127제곱으로 꽤나 토지가 많은 편입니다. 일반적인 빌라는 약 30제곱미터 이하로 가지고 있는데요. 127제곱이면 꽤나 큰 토지가 되겠죠. 이 정도면 84제곱이 아니라 약 90에서 101제곱평, 즉 40평형 이상의 아파트를 분담금 없이 받거나 84 더하기 5구로 1+1으로 받을 수도 있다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만큼 가지고 있는 토지의 힘이 중요한데요. 다만 언제 개발이 이루어질지 모른다는 점은 리스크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개발이 되기 전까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보통의 유튜브 채널들은 에어비앤비나 3.3 단기 임대를 계속 말하겠지만 이 지역은 그런 걸 활용하기가 매우 어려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저번 영상인 이대앞 다가구 솔루션으로 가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바로 쉐어하우스인데요. 저번 이대앞 다가구에 이어 이번에도 쉐어하우스라고 반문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단기 임대나 에어비앤비가 더 수익이 좋을 건데 왜 쉐어하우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먼저 이 지역은 외국인 교환학생이나 있으면 모를까 외국인이나 관광객 혹은 출장 등으로 단기에 머무를 만한 지역은 아닙니다. 원룸, 투룸 자체의 수요도 매우 한정적이기 때문에 서울처럼 높은 월세를 받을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메인 수요인 대학생들에게 큰 메리트가 있게 그림을 그려줘야 합니다. 먼저 인하대생들이 선호하는 제1임차 지역은 아니므로 현재대로 월세를 받거나 쉐어하우스를 리모델링을 해야 하는데요. 기존으로 유지하면 약 170만원 정도의 월세가 나오겠지만 제 예측으로 쉐어하우스로 변경 시 월세를 약 280만원 정도까지 늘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낙찰가 1억 7,300만원에 월세를 280만원으로 받는다면 수익률이 약 19.4%에 해당하는 멋진 다가구 주택이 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운영하다가 개발 시까지 충분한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운이 좋다면 이 다가구 주택을 낙찰받을 때 대출도 다 해소를 할 수 있는 정도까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다가구 주택들을 연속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수십억 다가구가 아닌 살짝 손을 뻗으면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은 이런 금액대 가격대의 다가구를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월세가 얼마네, 반값으로 떨어졌네 등으로 조회수를 위한 용도로 말하는 게 아닌 실제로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설명하고자 가지고 왔는데요. 시간을 내셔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유익하고 현실성 있는 정보를 전달해드리자고 하고 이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채널을 만든 이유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기 전에 계속해서 지지옥션 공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1년에 5만원으로 제일 좋은 유료 경매 사이트인 지지옥션을 이용할 수 있는 공구를 이용해 주시면 경매 공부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공구가 종료된다면 바로 유료 경매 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과 스터디 모임도 만들어서 같이 운영을 해볼 생각인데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해당 공구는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놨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